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니야입니다. 오늘은 저번 달바 홈트라이 영상에 이어서 간단하게 달바 제품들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달바 진짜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원래도 잘 쓰고 있던 제품부터 새롭게 알게 된 제품까지 같이 보여드리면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바로 모델링팩. 요즘 모델링팩 진짜 유행이죠? 이렇게 다른 채널에서 제공받아서 한번 사용해봤는데 아니 피부 컨디션이 차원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6월 올영 세일 때 이렇게 한 박스 더 쟁였습니다. 이거 한 박스에 4팩 들어있고 가격은 아마 2만 원대로 조금 비싸긴 해요. 이렇게 지금 두 개를 사용해가지고 두 세트 남아있는데 이렇게 한 세트로 총 4개가 들어있습니다. 원래 제가 알고 있던 모델링 팩은 진짜 이만한 완전 진짜 거의 상반신만한 가루를 셀프로 물에 타가지고 반죽하고 얼굴에 바르고 그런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가루가 다 섞어 나와가지고 전문가가 한 그 비율, 그 농도 그대로 집에서도 할 수 있다는 거. 그게 아주 큰 장점인데 제가 이거를 사용해보고 아, 내가 여태까지 만들어서 사용했던 모델링팩 비율이 응가였구나 라는 걸 깨달았다니까요. 엄청 그냥 덩어리째 올려도 옷이나 머리로 흘러내리거나 떨어지지 않아요. 여태까지 저는 헛살았어요. 앞으로 그냥 만들어 쓰는 거 절대 안 사고 만들어져 있는 거 이렇게 섞기만 하면 되는 걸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름이잖아요. 쿨링감도 굉장히 기분이 좋고 즉각적으로 피부가 완전 깐달걀, 완전 온천하고 온 그 피부 상태가 되는데 이게 다음날 자고 일어나서도 아침에 보면은 피부가 미쳤어요. 딱 화장해야 돼. 그래서 중요한 일, 뭐 결혼식에 간다거나 뭐 촬영이 있거나 전날 필수로 해주려고 이렇게 쟁여놨습니다. 두 번째는 크림이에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게 제 인생 스킨템이라고 했는데 반반 크림이거든요. 이거 레오제이님 크림으로도 유명하고 워낙 그냥 제품력이 좋아가지고 유명한데 이렇게 반반 크림하고 세럼 두 개로 나눠져 있어가지고 뭐 건성, 지성, 뭐 여러 피부톤들도 알아서 이렇게 비율 잘 조정해가면서 사용할 수 있는 만능템이거든요. 그리고 피부톤들 뿐만 아니라 계절에 따라서도 기초를 가볍게 하고 무겁게 하고 이게 다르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거 하나로도 다 조절을 할 수 있어가지고 아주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달바 특유의 그 고급진 냄새, 무슨 냄새인지 모르겠는데 진짜 달바 냄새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요것만 바르면은 도자기 피부가 되거든요. 바르는 순간에도 그렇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세수를 하면은 씻을 건 없지만 계속 피부를 만지고 싶은 그런 그 정도의 피부 컨디션을 만들어주고 있어가지고 아주 좋아하는 크림입니다. 근데 아쉬운 점은 섞어줘야 되기 때문에 번거로움이 있고 그리고 크림이 엄청나게 꾸덕한 제형이어가지고 건성, 지성 상관없이 이 세럼 쪽을 많이 사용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렇고 요거 반반 크림을 구매를 하면은 꼭 세럼 리필이 따로 있거든요. 그거를 꼭 구매를 하는 편인데 가격적으로 살짝 부담이 되지만 그만큼 제품이 좋다는 거. 그냥 뭐 다른 거 두세 개 쓰는 거보다 이거 하나로 다 끝낼 수 있어서 아주 꾸준히 재구매하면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캡슐 크림. 크림에 이렇게 캡슐이 알알이 들어있어요. 이 캡슐이 오일이라고 합니다. 바를 때 캡슐이 터지면서 약간 연노랑색 크림으로 바뀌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것도 냄새도 그렇고 발림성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반반크림이랑 비슷하다고 느낌을 받았어요. 개인적으로는 반반크림이 조금 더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지만 세럼 리필을 꼭 구매해야 된다는 점, 반반 섞어서 사용해야 된다는 그런 번거로움, 그런 걸 따져봤을 때 이게 조금 더 합리적으로 사용할 수 있지 않나 합니다. 그래서 두 제품 다 추천드리는데 달바 크림 제품을 처음 사용해보신다 하면 우선 반반 크림으로 신세계를 경험해보시고 그 다음에 캡슐 크림으로 넘어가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쿠션! 쿠션도 진짜 유명하고 좋죠? 개인적으로 저번에 새로 나온 텐션 커버 쿠션 쓰고 진짜 충격받아가지고 너무 좋다 했는데 요거에 단점이 있어요. 이 쿠션이 이렇게 메쉬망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해서 더러워. 이렇게 하면은 벌집 모양으로 이렇게 찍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파우더 블러셔 다 한 상태에서 이거를 딱 찍으면은 그 벌집 모양대로 그대로 남아요. 매트한 피부 상태에서 계속 두들겨 준다고 해서 쉽게 사라지지 않더라고요. 살짝 밀어서 톡톡톡톡 해줘야 되는 그런 제형인데 수정용으로 모든 화장을 다 한 상태에서 그 위에 얹으려고 하니까 이 벌집 모양 자국이 쉽게 남더라고요. 그래서 수정용으로 가지고 나갔다가 큰 낭패를 봤습니다. 그래도 이게 지속력까지 완전 좋거든요. 피부 표현도 좋고 지속력도 좋아요. 그래서 아침에 바르고 나가실 때 이걸 바르고 나가시고 수정용으로는 요거 글로우핏 세럼 쿠션 요걸로 들고 다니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요거는 그냥 스펀지 쿠션이라서 수정이 아주 간편하고 글로우하다 보니까 지금 피부 상태가 어떻든 파우더를 했든 뭐를 했든 아주 촉촉하게 수정이 잘 되는 편이어가지고 이렇게 추천드려요. 그리고 마지막 달바 화이트 트러플 리턴 오일 크림 클렌저. 요거는 제가 처음 사용해봤는데 요즘 여름이라 맨날 선크림 바르잖아요. 저도 올해 처음으로 매일 선크림을 바르기 시작했답니다. 놀랍게도 여태까지 여름에도 선크림 안 바르고 생얼로 다녔어요. 대단하죠? 더 이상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선크림을 바르기 시작했는데 아니 저는 선크림 바르는 사람들 맨날 그렇게 오일로 클렌징하고 클렌징 폼으로 2차, 3차 세안하는 줄 몰랐어요.
그럼 어떡해요? 피부 장벽 다 무너지고 이렇게 살다 보니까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근데 달바에서 이렇게 클렌징 오일이랑 폼이랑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냉큼 사용해봤죠. 이게 물 없이 그냥 짜서 사용하면 클렌징 오일처럼 사용하실 수 있고 이 상태에서 물을 묻히면 거품이 나면서 클렌징 폼으로 바뀌는 그런 two-in-one 제품이에요. 제가 원래 선크림용으로만 사용하려다가 이게 세정력도 꽤 괜찮다고 들어가지고 지속력 좋은 파운데이션을 한번 바르고 사용을 해봤는데 노폐물, 피지, 메이크업, 잔여물 하나도 없이 싹 다 세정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촬영을 하다 보니까 씻은 피부 그대로 조금 방치가 됐단 말이에요. 보통 이러면은 건성이다 보니까 피부가 쩍쩍 갈라지고 아픈 느낌이 드는데 이 안에 보습 성분이 14% 이상 함유가 되어 있어가지고 세안 후에도 당김이 별로 느껴지지 않았어요. 완전 촉촉한 피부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됐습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보여드린 달바 제품을 포함해서 요거까지 이탈리아 V라벨 비건 인증 받았고 인체 피부 1차 자극, 저자극 테스트 완료한 제품이니까 민감성 분들에게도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달바 크림 있잖아요. 그 향이 그대로 나가지고 저는 이제 씻고 팩하고 크림 발라서 자고 일어난 다음날 아침까지 이 좋은 향기를 맡고 있을 수 있다는 점. 다른 달바 제품도 많이 사용해봤는데 제가 진짜로 재구매할 정도로 아주 좋아하는 제품들로만 소개해드렸고 혹시라도 추천해주고 싶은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럼 여기까지 유익한 정보 되셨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안녕!